오늘 말씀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자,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가장 불행한 사람 하면 이 사람을 우리는 꼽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욥입니다. 욥. 예, 그에게는 많은 자식이 있었어요. 아들 7명과 딸 3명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많은 소유물, 많은 재산을 갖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모든 자식과 그 모든 그 수많은 재산이 한순간에 그 모든 것을 잃어버렸어요. 그렇게 자식과 또 재산을 잃어버린 그 슬픔이 씻겨 나가기도 전에 또 자기 자신에게 질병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질그릇 조각으로 자기 온몸을 긁을 수밖에 없는 그런 종기가 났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또 거기다가 자신의 가장 든든한 동역자가 되어줘야 될 그 아내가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버려, 이러는 겁니다. 자, 그래요. 거기다가 또 친구들이 찾아와서 위로하기는커녕, 야, 너 이런 결과가 난 게 왜 났겠어? 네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라고 위로하기는커녕 오히려 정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욥은 영적으로, 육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또 자신의 그 모든 물질적으로 완전히 다 잃어버리는, 그리고 자기 자신이 사람들에게 죄인이 되어버리는 그런 엄청난 일을 욥이 한순간에 겪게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 여자 욥이 나옵니다. 여자 욥. 그러니까 욥과 같이 그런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어버린 여인이 한 명 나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여인이 누구냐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인입니다. 그는 바로 나오미라고 하는 엘리멜렉의 아내 나오미라고 하는 여인입니다. 자, 1절에 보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라고 했습니다. 그 시대를 말해주고 있는데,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 바로 사사시대를 말하고 있는 건데, 이 표현은 무슨 뜻이냐면 당시 정치적인 혼란, 엄청나게 정치적으로 혼란한 시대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또 영적인 타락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사사들이 일어나서 통치하던 시대니까 영적으로 타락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떠났고 그 떠난 것으로 인해서 괴로움을 당하다가 결국 사사를 하나님이 세워서 다시금 세우는 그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어지던 시대 아닙니까? 그래서 정치적으로 엄청나게 혼란하고 또 영적인 타락이 정말 땅바닥까지 떨어지던 그런 시대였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1절에 또 보면 이 땅에 흉년이 드니라. 정치, 종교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경제적인 부분도 엄청나게 힘든 그런 시기였다는 얘기예요. 흉년이 든 것으로 인해서 먹을 것 자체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경제적으로 너무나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었었어요. 이렇게 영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이 삼중고를 겪고 있었던 그 시대에 살고 있었던 이 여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에게 어떤 어려움이 또 있었냐면 가정적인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가족 안에 문제가 있었단 말이죠. 자, 남편 엘리멜렉. 엘리멜렉이 남편이었는데 그 엘리멜렉의 이름의 뜻이 뭐였냐면 하나님은 왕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왕이시다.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그런 대표적인 인물이어야 되는 거예요, 엘리멜렉은. 그러나 그는 지금 정말 배고파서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뭐 그런 상황들을 이겨내지 못해서 하나님이 주신 그 기업을 버리고 모압 땅으로 피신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냥 먹고 살기 급급해서 하나님을 버린 사람, 하나님을 왕으로 섬겨야 되는 사람인데 먹기 바빠서 급급해서 하나님을 버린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엘리멜렉이었단 말이에요. 그 남편의 믿음, 여러분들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그 남편이 믿지 아니하고 구원받지 못함으로 인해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정들이 있는데요. 자, 지금 이 나오미의 상황이 바로 그런 거예요. 그 남편이 그 이름과 같이 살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을 떠나서 그냥 먹고 살기 급급한 그 삶을 살아가는 남편이었고요. 또 두 아들이 나오는데 말론과 기룐이라고 나옵니다. 그들의 이름을 언급한 이유는 말론이라고 하는 그 뜻은 병약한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또 기룐이라고 하는 뜻은 또 쇠약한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자, 여러분, 어떻게 이름을 지어도 이렇게 짓죠?
예? 태어났을 때 이름 짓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아이가 태어났을 때 이름이 기룐과 말론 이렇게 지었단 말이에요. 병약하고 쇠약한이라고 하는 뜻으로 지었단 말이에요. 왜 그랬을까요? 이 아이들이 태어나자마자 정상이 아니었던 거예요. 질병을 안고 태어났던 거예요. 여러분들 부모 마음에 자식이 정말 아프면 정말 그 엄마 마음이 어떻겠어요? 괴로운 거죠. 정말 괴로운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나오미는 남편 복도 없고 그리고 자녀 복도 없는 거예요. 자녀가 태어나자마자 병약하고 쇠약한 그런 자체로 태어났으니까요. 자, 그런데 그의 불행은 계속되어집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모압 땅으로 어쩔 수 없이 그 남편 따라서 모압 땅으로 가서 살고 있는데 그 땅에 가서 얼마 있지도 않아서 그 남편이 죽는 거예요. 과부가 됐어요. 두 아들을 믿고 그 땅에서 10년간 살았는데 그 병약하고 쇠약한 그 아들들마저 죽어버렸어요. 예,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5절 끝에 보면 이렇게 그 여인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중간 이후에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예, 홀로 남은 거예요. 모든 것을 잃어버렸어요. 가지고 있는 모든 기업, 재산, 또한 남편, 두 아들, 예, 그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예, 혈혈단신 혼자 남았던 거죠. 그의 모습이, 예, 바로 모든 것을 잃어버린 욥과 똑같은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녀의 삶은요, 참으로 참혹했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고 정말 무엇에 의지할 어떤 것도 없는 그런 여인 그 혼자의 몸으로 남았던 거예요. 그에게는 희망이 없었어요. 그에게는 소망이 없었어요. 오로지 절망밖에 없었던 말이에요. 앞을 봐도 뒤를 봐도 옆을 봐도 뭐 의지할 데라고는 하나도 없었던 것이죠. 거기다가 모압 땅, 이방 땅에 와 있으니 정말 의지할 데가 어디 있었겠습니까? 자, 그런데 정말 참혹한 것은 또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나오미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입니다. 여러분, 나오미라고 하는 이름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바로 기쁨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의 이름이 기쁨이에요.
사람들이 그 여인을 어떻게 불러요? 나오미야, 나오미야 이렇게 불렀을 거예요. 그 뜻이 무슨 뜻이라고요? 기쁨아, 기쁨아. 사람들은 자기에게 기쁨아, 기쁨아 부릅니다. 그런데 자신의 삶은 어때요? 예, 아닌 거예요. 완전히 반대가 되는 거예요. 무슨 기쁘긴 뭐가 기뻐? 예, 그 이름이 그 사람들에게 불리켜질 때마다 너무나 괴로운 거예요. 나는 기쁜 일이 하나도 없는데 내 남편은 죽고 두 아들은 다 죽고, 예, 혈혈단신은 혼자가 되어 있고 먹을 것도 없고 뭐 어디 의지할 데도 없고 뭐 기쁨이란, 예, 정말 털끝만 치도 기쁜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는데 나를 사람들이 부를 때마다 기쁨아 기쁨아 라고 부르니 여러분, 이 나오미가 얼마나 괴로웠겠냐 이거죠. 정말 참혹한 거죠. 예, 참혹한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룻기서는 바로 나오미라고 하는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린 그 한 여인, 아무것도, 예, 아무 희망도 없고, 예, 절망밖에 남아있지 아니한 그런 한 여인의 이야기로부터 시작이 되어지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요, 이런 나오미에게 인생의 반전이 일어납니다. 아무것도 없는, 전혀 희망이 없는, 절망밖에 없는, 앞을 봐도 뒤를 봐도 깜깜할 수밖에 없는 그의 인생에 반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룻기서 이야기는 바로 그 한 여인이, 예, 그 한 여인이 잃어버렸던 그 모든 것을 다시 되찾게 되어지는, 회복해 되어지는 그 이야기가 바로 룻기서 이야기입니다. 자, 그랬을 때 사랑하는 여러분, 그의 인생의 반전은 어떻게 시작되어졌는가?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이 나오미의 인생의 반전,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오늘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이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그것은 6절에 나옵니다. 우리 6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자, 그 인생의 반전, 그의 인생 역전의 시작은 무엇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까? 바로 듣고 돌아오려 하여. 들었대요. 뭘요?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땅에 양식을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복된 소식을 들었대요. 그래서 그의 마음에 무엇을 결정합니까? 돌아오려 하여. 누구에게로? 여호와 하나님께로요. 이전에 남편이 모압 땅으로 가족을 데리고 왔을 때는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이 주신 그 기업의 땅을 떠나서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왔지만, 자기 먹고 살기 급급해서 하나님을 떠나서 왔지만, 그는 남편과 그 두 아들을 다 잃어버리고 희망과 소망을 다 잃어버린 상태가 되어졌을 그때에 그에게 인생의 반전이 일어나는 그 시작점, 그 시작점은 바로 무엇이었냐면 소식을 듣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려 하여 그 마음의 결단을 가졌다는 얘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정말 아무런 소망이 없고 아무런 의지할 데도 없고 정말 절망밖에 없는 그런 순간이 올 때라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반전을 일으킬 수 있는 자 되어짐을 믿습니다. 그 인생의 반전은 바로 어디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입니까? 무엇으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입니까? 바로 우리의 마음이 어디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려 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 그런 자에게 바로 인생의 반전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바로 룻기서는 우리에게 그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그런 성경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이 룻기서를 통해서 우리 2월 한 달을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왔을 때 그의 인생이 어떻게, 그의 땅바닥 인생이 아무것도 없었던 그의 인생이 어떻게 하나님으로 인하여 바뀌어져 나가는지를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깨닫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도 정말 어떤 질병, 어떤 악한 어려운 일들, 정말 어떤 고난의 일들, 그런 일들이 다가올지라도 내 인생은 반전되어질 수 있다. 내 인생은 역전되어질 수 있다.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께로 돌아가겠다. 나는 하나님께로 돌아가겠다. 나는 하나님 안에 의지하겠다 라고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한 달 되어지길 간절히 소원하는 것이에요. 그럴 때 여러분, 우리는 이겨낼 수 있는 자 되어짐을 믿습니다. 어떤 질병도 이겨내고 어떤 고난도 이겨내고 내 상황, 내 힘듦, 나는 내 인생이 왜 이래? 나는 기쁘기를 원하는데 고난만 있고, 힘듦만 있고 어려움만 있다라고 해서 정말 깜깜하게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자, 여러분들 우리 가운데 그런 자가 있다면 여러분들 이 시간에 우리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로 돌아가리. 내가 여호와께로 돌아가리. 그렇게 결단하여 우리 이 한 달 정말 여호와께 돌아가는 우리의 인생 되어지고 여호와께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인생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